다른 데서 대출을 하나 발생을 시켜가지고 그거를 갚으시면 자금에 대한 부담이 없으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대출을 받으신 다음에 해당 대출 금액을 이용을 하시는 게 아니라 당일날 바로 은행 연합회 전산에다가 저희가 올려드릴 거예요.
예. 예.
강제 상환을 이제 할 수 있게 허가 승인을 내려달라고 할 거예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저금리 대출이 가능하다며 신용보증 조정비, 수수료 등을 요구하는 대출 빙자형 보이스피싱 또는 대환대출이 가능하다며 특정 개인 계좌로 입금하라고 하면 전화금융 사기니 바로 전화를 끊으세요. 최근 보이스피싱 범죄는 더욱 교묘해지고 있는데요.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라면 일단 의심해보세요. 이미 돈을 송금했다면 즉시 112로 신고해 해당 계좌의 지급정지를 요청하세요. 전화금융 사기, 침착하게 대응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